뭐가 고민이야? 말을 해봐 내가
문제가 많으다. 그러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으시다, 이거는. 지금 여중 여고인 저한테 지금 이거는 기만?
연애
알레르기 있는 것 같아. 약간 더러운 얘기 알레르기? 아, 근데 우리 아메리카 스타일 아니야? 나를 막대하는 사람과 헤어지기 힘들어요. 정신 차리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최근에 히키코모리 생활을 너무 오래 해서 말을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<laughs> 아무튼 고민 상담을 <laughs> 시작해볼게요. DM으로 많이 물어봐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 첫 번째, 2시간이면 썸 탄 거 아니야? 아니, 챗GPT 없어. 딱 보자마자 이 생각할 것 같아. 아, 띠바. 왜 2시간 동안 전화했어? 2시간이면은 썸을 탔다니까? 우리 지금 영상 몇 분째 찍고 있어. 이 30분 동안 이 많은 얘기를 했는데 이거의 4배 동안 뭘 그렇게 알려주는데? 야, 과외 너 2시간짜리 과외 봤어? 정보 전달하기 바쁜 과외랑 학원도 중간에 쉬잖아. 근데 쉬지도 않고 뭘 그렇게 알려줘? 진짜 개친해도 짜증나고 안 친해도 짜증나는데, 근데 모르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만 생각하면 안 되니까 한 번에 넘어가는데 삼진 아웃이라는 게 있잖아. 한 두 번까지는 뭐야? 이렇게 할 것 같아. 세 번째 이제 잡아내지 그냥. 머리채를 잡든 증거를 잡든. 라임 지렸다. 스컬. 그러니까 지금 22살이, 그러니까 22살이, 그러니까 22살이 18살한테 고백을 3번? 예를 들어서 고1과 고3이 사귀었는데 이 오빠가 나중에 어른이 되고 쭉 학생이야. 오케이! 그럴 수 있어. 그건 완전 괜찮아. 어쩔 수 없죠. 근데 인스타? 인스타로 만났는데, 그러니까 애초에 성인일 때 이제 알았다는 거잖아. 문제가 많으다. 그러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으시다. 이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나는 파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. 근데 저는 그냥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어른이 됐잖아. 민증이 있잖아요. <laughs> 민증이 있잖아요. 만약에 친한 남자인 친구가 야, 이지수 근데 나 요즘 연락하는 사람 생겼디. 야, 미친 누구? 나 볼래, 볼래. 뭔데, 누군데, 누군데. 이렇게 생겼는데. 예쁜데? 야, 몇 살이야? 네 동갑이야? 아, 그게 18살. 18살. 아, 개더러워. 더러워요, 이건. 되게 여러 가치관이 있겠지만 18살 동생을 만난다 했을 때 손절을 할 정도로 굉장히 더럽습니다.
<coughs> 봐봐, 재채기 나오잖아, 서로. 알레르기 있는 것 같아. 약간 더러운 얘기 알레르기? 나를 막대하는 사람과 헤어지기 힘들어요. 정신 차리세요. 그러니까 딱 저는 이 생각해요. 내가 나중에 딸을 낳았어. 아들을 낳았어. 내 딸 아들의 애인이 자식한테 막대해. 얘가 막 움츠러들어. 나 걔 죽이러 갈 거야, 진짜. 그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죽이고 싶죠, 진짜. 그래서 제가 약간 어떤 취급을 당했을 때 딱 그런 걸로 이제 뭔가 사람에 대한 그 구별이 됩니다.
너 좋아하는 사람 없어?
나 스트레이키즈 현진이 너무 좋더라, 요즘.
스트레이 K야. 널 막대하는 사람이.
스트레이키즈 현진인데 나를 막대? <laughs> 아, 왜 그래요? 이렇게.
아, 뭐 국이나 끓여와. 나
어, 알겠어. 국 줄게. 국, 국 끓여왔어요.
병짜리 창문 없는 사무실에서 팀장님이 자꾸 방귀를 뀌는데 입을 막아야 될까요? 코를 막아야 될까요?
그러니까 5평짜리 사무실에서 그 방구를 끼신다. 근데 그거 알지? 그 지하철에 이렇게 앉아있을 때, 그 가쪽에 앉았을 때 서 있는 사람 방구 냄새 알아? 나 그거 진짜 토할 것 같잖아. 이렇게 반복되는 거잖아, 계속. 근데 이거는 사과해야 된다 봐요. 입도 막지 말고 코도 막지 말고 그분한테 사과를 들으셔야 돼요, 팀장님한테. 방구 끼신 건에 대하여 사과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. <laughs> 어떡해. MZ? 아, 근데? 이렇게. 아, 근데? 방구 끼신 건에 사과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. <laughs> 근데 나 지금 도파민이 너무 돋아서 애기? 너무 풋풋하고. 근데 지금 그 남녀공학이신데 지금 여중여고인 저한테 지금 이거는 기만? 제가 남녀공학이었으면 매일매일 고백하고 다녔어요. 고백 공격. 아, 농담이고요. 당연히 해야 돼요.
그럼 만약에 차이면 성인 돼서 이제 볼 수 없잖아.
차이면 팔려였음? 아, 나도 근데 너 별로 안 좋아함. 이렇게. 나도 얘 별로 안 좋아하는데? 그냥 해본 건데. <laughs> 오케이? 이렇게. 쿨하게. 이렇게 해봐, 이렇게. 예? 이렇게. 아니, 근데 어차피 고3 때 이제 고백하고 까여도 1월 1일 되면은 술 계속 마시고 반경이 겹치지 않는 이상 각자 또 인생 살기 바빠지고 그러다가 이제 다른 남자가 생기거나 그때 몇 년이 지났는데 좋다. 그럴 일은 저는 절대 없다고 봅니다. 맞지, 맞지. 절대, 진짜 절대 없는데 일단 고백해봐요. 잘 돼가지고 결혼을 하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? 아무튼 고백하세요, 빨리. 키스는 했는데 사귀자고 말을 안 하는 남사친이었다는 거는 애초에 남사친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멜랑콜리한 그런 관계가 돼가지고 키스를 했다는 거잖아요. 근데 또 사귀지 않는다는 거는 뭐 연애할 여유가 없어 막 이런 핑계를 대겠죠, 아마도. 괘씸하네. 남자분한테 그럼 키스를 했으면 안 됐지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근데 또 청춘이죠, 청춘. 저도 첫 키스 오빠가 있거든요. 첫 키스를 했는데 그 오빠가 우리 이제 무슨 관계야 라고 하는 거예요. 만약에 확신을 주는 관계에서 첫 키스를 했는데 저한테 우리 이제 무슨 관계야 했으면은 그럼 우리 이제 사귀자 이렇게 했겠지만 되게 저한테 항상 늘 불확실함을 주는 그런 오빠였어요. 마침 영화 감독을 준비하는 오빠였어가지고 굉장히 분위기도 너무 좋았단 말이죠. 그 약간 온도, 습도 약간 그런 게 기억이 나곤 하는데 근데 뭔가 종소리가 울리다던가 뭔가 그런 건 없었고요. 아무튼 속으로 약간 내가 어차피 여기서 사귀자고 해도 뭔가 밀어낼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들었던 나머지 오빠한테 아 근데 우리 아메리카 스타일 아니야? 이렇게 한 거예요. 혀 깨물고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어. 그래서 그 오빠랑 한 2년 뒤에 다시 만났는데 또 애매하게 끝났어요. 처음에는 그 오빠가 애매했고 그 두 번째 몇 년 뒤에 만났을 때는 제가 애매했어요. 한 번 애매하면 계속 애매하기 때문에 한번 확정을 지으세요. 너 지금 뭐냐? 나랑 사귈래 말래? 사귈래 말래? 이렇게 결단을 내려라. 너무 그냥 내 얘기만 한 거 아니야? 그 정도면? 내 첫 키스 썰풀기 아니야? 죄송해요. 꼽주는 학원 선생님 MZ 표본을 보여줍시다. 아 근데 왜 자꾸 왜 저한테만 왜 그러세요? 이렇게. 저는 좀 그렇게 했었어요. 말은 잘 들었어요. 그러니까 말은 안 들었는데 뭐라 하시면은 아 왜요? 막 이렇게 했어요. 전 남자친구가 헤어졌는데 이제 반년에 한 번씩 연락이 계속 온다. 근데 끊어내지 못한. 근데 저는 호통을 굳이 안 쳐도 될 것 같은 게요. 좋으면 저는 상관없다 생각해. 스스로를 너무 갉아먹는 관계면은 왜 그러세요? 그만하세요. <laughs> 6개월에 한 번이라는 거잖아요. 그럼 그 6개월 동안 각자 알아서 잘 지낸다는 거잖아요. 할 일도 열심히 하고. 그러다가 6개월에 한 번씩 만나서 그렇게 만나서 즐겁다면 상관이 없다 생각합니다. 하지만 힘들다 마음이 조금이라도. 그러면 이제 그만하고 new boy를 이제 찾아 떠나시면 됩니다. 재회 어떻게 생각하냐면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사람이 안 변한다, 끝이 안 좋다, 반복된다? 확률이 높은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냥 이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에너지, 내 마음의 에너지가 남아있다면 그거를 다 쓸 때까지 한번 계속 도전, 계속 재회, 계속 다 써서 이제 더 쓸 에너지가 없을 때까지 덜 쓴 거예요, 에너지를. 남아있으니까 재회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다 쓰세요. 재회 계속하세요. 무뚝뚝한 짱남이 저한테만 이름을 불러준다. 결혼하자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헛다리를 진짜 많이 짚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이거는 남자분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. 나한테 이제 내 짝남이 지수야 이렇게 했다는 거죠. 짝남이 만약에 마음이 없는데 이렇게 하셨다? 조금 나쁜 거예요. 마음이 없는데. 근데 지금 어떻게 되셨는데 DM을 알려주시면 안 돼요? 저 너무 궁금해요. 일단은 이거는 어린 게 아니고요. 당연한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 남자친구가 갑자기 아, 알겠어. 나 이제 친구들이랑 시간 그만 보내고 뭐 땡땡이 너랑 시간 더 많이 보낼게 하고 갑자기 시간을 진짜 많이 보내요. 근데 뭔가 그런다고 해서 나 고민 해결됐어 약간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결국에는 이 사람에 대한 마음을 뭔가 더 확신을 얻고 싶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너 나한테 마음 좀 식은 것 같아, 변한 것 같아, 나를 좀 더 신경 써줘라고 하는 순간 저는 만약에 제 말을 안 들어도 이제 이별로 가는 거겠지만 또 들어도 그 순간부터 이게 억진가? 아니면은 진짜로 나에 대해서 뭔가 소중함을 깨달아서 하는 건가? 라는 제2의 고민으로 시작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건 내 생각엔 그냥 상대방의 변화를 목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뭔가 내 기분을 좀 한결 덜기 위해서, 왜냐면 뭔가 말을 하면 속은 좀 시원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담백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뭔가 상대방한테, 애인분한테 이제 나 뭔가 최근에 좀 땡땡이 너가 좀 변한 것처럼 느껴진다. 왜냐면 친구들이랑 좀 더 시간 많이 보내는 것 같고 아무래도 우리 시간이 좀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한다. 어떻게 생각하냐? 난 좀 서운했다. 그냥 이렇게 있는 그대로 말하고 그냥 거기서 끝. 말했으면 끝. 뭔가 바라지도 말고 그냥 말하는 거예요. 전달했어요. 왜냐면 할 만큼 했잖아요. 왜냐면 저는 사람의 감정이라는 거는 어차피 억지로 노력을 해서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남자친구분이 진짜로 마음이 식은 거면 억지로 좋아하려고 해도 어차피 못 좋아하는 거고, 마음이 식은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잠깐 친구랑 더 많이 논 거라면 이렇게 담백하게 말을 들었을 때 어, 아, 그렇구나. 여자친구랑 더 시간을 많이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담백하게 했을 때 그냥 지내다가 똑같고 똑같이 서운한 감정이 느껴져요. 그러면 그때는 진짜 이별을 하던가 시간 덜 쓴다는 게, 그러니까 덜 쓰고 싶다는 마음이 확실해졌으면 그거는 난 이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근데 바뀌면은 그건 해피엔딩이겠죠. 잠깐 노는 게 더 좋으셨던 거기를.
음.
일단 저는 좋아하는 일을 찾는 거는 제가 고3 때 되게 많이 했던 고민들이에요. 왜냐면 이제 한참 대학을 가야 되는데 대학을 이제 어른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단순히 안정적이라는 이유로 들어가는 학교는 별로 안 가고 싶은 거예요. 약간 진짜 좋아서 하고 싶은 일을 가고 싶었는데 그게 딱 세 가지였거든요. 근데 이거를 어떻게 찾아냈냐면 첫 번째 항공과는 주변 친구들이 많이 해서 예쁜 언니 아들이 하고 그래서 멋져 보이니까 단순히 약간 우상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었고, 물리치료과는 아빠를 보고 아기 때부터 뭔가 뼈, 우두둑, 도수치료 이런 걸 보고 자랐으니까 관심이 가서 좋아했었고, 패션 디자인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가 옷이랑 이런 걸 엄청 꾸미는 걸 좋아하셔서 계속 이제 할머니 집 가면 패션쇼 놀이가 시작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옷에 막 관심이 가져져서 패디과 이렇게 했었는데, 결국에는 지금 이 셋 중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패션 쪽이잖아요. 뭔가 지금 모델도 그렇고 곧 여는 빈티지 샵도 그렇고. 그래서 이게 생각을 해보면 아기 때부터 자기가 계속 뭔가 시간을 제일 많이 쏟은 거, 내가 이거를 할 때 시간 가는지 모르는 거, 막 갑자기 2시간 지나 있고 이런 게 저는 약간 옷 쪽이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아기 때나 시간을 제일 많이 쏟고 뭐 할 때 이제 시간이 확확 가는지 그런 게 뭔가 저는 좋은 거라 생각하고요. 저는 이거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다가 뭔가 초친다, 다 놓친다, 이런 말도 있지만, 물론 맞는 말이지만, 저는 최근에 좀 들은 머리를 띵 하고 좀 그런 멘트가 있었는데, 누가 저한테 야, 지수야, 한다면 다 해. 약간 이런 거였어요. 그게 뭔가, 아, 내가 이렇게 뭔가, 아, 두 마리 막 다 하려다가 막 놓치면 어떡하지? 근데 안 해봤잖아요. 좋아하는 거랑 현실적인 거랑 둘 다 할 수 있다고 봐요. 근데 확실히 심리적 보험 수단 같은 게 좀 필요한 것 같긴 해요. 예를 들어서 학교라던가 아니면 다른 아르바이트 생활이라던가 확실히 그런 좋아하는 일을 본업으로 딱 삼을 때는 뭔가 생계 유지 수단, 심리적 보험 수단, 돌아갈 길, 현실적 경제 수단 등등 뭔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. 잔잔한데 행복하면 본인이 연애 스타일이 아, 잔잔한 거에서 행복을 얻는 스타일이구나 라고 이제 깨닫고 그냥 그런 연애를 이제 즐기고 행복하게 연애를 하면 되는 건데, 아, 잔잔해, 심심해. 나 친구들이랑 놀 때 이렇게 잔잔하지 않은데? 아, 나 내가 진짜 내 베프랑 놀 때 완전 역동적인 사람인데 하면은 조금은 재미없는 연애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. 약간 베프랑 어떻게 노는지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나의 진짜 모습. 곰신 힘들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거. 일단 저는 곰신을 안 해봐서 뭔가 제 말씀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혼자만의 시간, 곰신이라는 걸 빼고 그냥 혼자만의 시간, 연애할 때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법에 대해 초점을 두자면 어차피 곰신이든 같은 지역에 살든 어차피 혼자만의 시간은 무조건 그게 군대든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든 간에 어쨌든 생길 거고 그게 짧냐 기냐의 문제지. 자기가 이제 뭔가에 되게 집중할 게 생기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실 나는 학교 공부에 대해서 집중해야 되는 시간이 있었고 남는 이제 짜투리 시간에 장거리 연애 상대방이랑 연락을 계속 했어서 나름 좀 버틸만 했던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내가 뭔가 시험 기간 아닐 때, 내가 뭔가 일단 좀 쉬고 이제 놀 때, 그때 떨어져 있으면 아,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진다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뭔가 연락을 해도 심심이 어플이랑 연애하는 것 같고 좀 짜증도 나고 현타도 오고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되더라고. 근데 이게 사람이 평생 매일매일을 할 게 많은 것도 아닐 테고 분명히 이런 할 게 막 몰려져 있다가 막 쉴 때가 있다가 이럴 텐데 나는 그 쉴 때 어떻게 마음을 딱 다잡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. 근데 사실 나도 그걸 잘 못했어. 저는 개그 코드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서 장난 난이도라는 게 개그 코드 맞겠지? 무조건 잘 맞아야 되고요. 일단 그 뭔가 선 넘으면 안 되는데 각자 이제 선이 다르잖아. 선이 기준이. 학창시절 내내 이제 그 자리 잡혀온 그 선이 가치관이잖아. 뭔가 사랑의 힘으로 극복되는 게 아니라고 봐. 헤어져야 돼요, 이거는. 안 맞으면. 근데 좋아하면 사귀는데 그게 과연 극복이 될까요? 저는 그 개그 코드가 너무 중요한 사람이어서. 근데 또 이게 또 개그 코드가 안 중요한 분들도 계시니까. 근데 이렇게 글에 써주셨다는 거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 아닐까? 나랑 비슷한. 일단 전 못 만나요. 아무것도 안 할 때, 불안할 때, 해야 될 게 있으면, 있는데 뭔가 너무 귀찮고 이런 거면, 아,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. 이런 마인드로 민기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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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되고, 해야 될 게 잠시 없다. 그러면은 오케이 쉬는 시간 이러고 집순이 생활 하시면 돼요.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마음 편하게. 멘탈이 약해서 my way로 사는 법은요. 저는 솔직히 하고 싶은 거를 생기면 저는 바로 해야 되는 스타일이어서 근데 이게 다 사람의 성향 차이잖아. 아무튼 my way로 사는 법. 그냥 하세요. 일단 하면은 뭔가는 되고 망하면 딴 거 하면 돼요. 그렇게 생각하면은 쉽게 도전할 수 있어요. 아무튼 많이 많이 도전하고 많이 많이 실패하고 그 모든 도전과 모든 실패를 저는 굉장히 사랑하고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 실패하고 많이 도전하세요. 그건 my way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빨리빨리 행동에 옮기고 아니다 싶으면 빨리빨리 포기하고 이렇게.
우리 아빠가 말했거든. 포기도 용기다.
오.
빠른 포기도 때로는 지혜다. 그렇게 말했어. 저 같이 다니는 친구 중에 좋아하는 애가 완전 친구인데 포기가 안 된다. 이거 어차피 굉장히 애매한 관계잖아요, 지금. 고백을 하고 까이던지 사귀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. 어차피 마음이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. 일단 한 놈만 패기 때문에 음식이든 남자든 여자든 친구든 가족이든 한 놈만 팹니다. 어차피 이거 친구로 안 끝나요. 고백을 하세요. 어쩌다 모델이 됐나요는 나중에 막 Q&A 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인간 세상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얼마나 많아요. 친구랑 있을 때 행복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약간 저는 약간 찐친이 바운더리 안에 들어오면 약간 와, 얘 생각만 해도, 이 새끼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난다. 이 새끼 들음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난다. 피식 피식 이렇게 약간 썸 아니야, 썸? <laughs> 아무튼 약간 이렇게 생각만 해도 즐거워야 되는 게 뭔가 저는 친구 존재에 대한 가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싶습니다. 저는 또 굳이 끊어낼 필요는 없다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굳이 나 너 스트레스 받아 손절 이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조금 거리를 두는 정도? 그냥 뭐 자연스레 저는 흘러가게 이제 냅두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헤어진 전 남친을 못 잊겠다라는 거는 약간 우리가 AI 로봇도 아니고 아, 전 남친 잊어야 돼. 오케이, 잊어 가자. 잊어보자. 이렇게 해서 오케이, 잊었어. 걔 누구야? 전 남친 누구야? 이게 안 되잖아요. 어차피 못 잊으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. 아, 나 못 잊고 있구나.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미해결 과제라고, 현재 상황에서 자기 감정을 이제 인지해주지 못하면 그게 응어리가 남아서 나중에 계속 생각이 나서 미해결 과제처럼 남아있는 거래요. 그래서 현재 감정을 그냥 뭐 어떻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받아들이고 인지하는 것 자체로 굉장히 도움이 된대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힘들다 이러면 아, 그냥 나 힘들구나. 아, 내가 좀 못 잊겠구나. 좀 개 같아 이러면 나 개 같구나. 저 새끼 개새끼 이러면 저 새끼 개새끼라고 내가 생각을 하거나 화가 나구나. 그냥 이런 거 감정들을 점점 점점 이렇게 받아들이다 보면은 나중에는 뭐 새로운 사람이 생겼든 뭐 재결합을 했든 아니면 그 사람이 진짜 누구였더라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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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경까지 갔든 어떻게 해서든 해결이 되고 본인이 그런 잊고 싶은 힘든 감정을 회피하지 말고
아, 질문자님께서 회피했다는 게 아니라
받아들여라. 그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근데 아무튼 파이팅. 그 말이 쉽지. 그냥 우세요. 그냥 저는 하시면서 울고 막 욕도 하고 막 진짜 엉엉 매달려도 보고 술 먹고 연락해보고 막 다음날 발 동동거리면서 후회해보고 그냥 모든 거 다 해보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나는 근데 매달려본 적이 없긴 해. 제가 아! 매달린 적이 왜 없어? 나 여기서 쪽팔려서 얘기 안 하려 했는데 바람핀 애한테 나 이거 다 잊어줄 테니까 나 이거 생각도 안 할 테니까 나 진짜 너를 안 사귀는 게 더 힘들 것 같으니까 제발 나랑 다시 만나달라고 싹싹 빌어도 보고 갑자기 막 화도 내보고 이랬는데 내가 감정이 좀 괜찮아지니까 아 내가 진짜 쓰레기한테 매달렸구나 이런 생각도 막 들고 근데 오히려 환승이별 당했을 때는 더 과거에 사귀었던 애. 환승을 한지 몰랐단 말이야. 나한테 카톡으로 이제 헤어지자고 장문으로 왔어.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마음이 식은 거냐 아니면 그냥 마음이 식은 거냐 했더니 걔가 그냥이래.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은 내가 붙잡을 이유가 없는 것 같다 하고 이제 끝냈어. 그리고 나는 헤어지고 나서 나는 어차피 내가 차단을 해봤자 걔 거를 뭔가 내가 계정을 하나 더 만들어서 볼 걸 알았거든? 그래서 그냥 차단을 안 하고 내 마음이 뭔가 해결될 때까지 이제 이 사람을 봐도 아무렇지 않을 때 내가 얘를 이제 끊어내야겠다. 한 달 지나고 나서 언팔했던 것 같아. 어느 순간 이제 아씨 뭐야 이 순간이 <laughs> 오더라. 그때 이제 언팔했지. 아 이제 진짜 사이다는 잘못을 한 사람은 3년 지나서도 연락이 와요. 최선을 다한 사람은 후회를 절대 안 해. 그냥 그게 차인 게 내가 차인 게 아니라 생각해. 차인 건 차인 건데. 어쨌든 3년 뒤에 나한테 매달린 건 걔잖아. 아, 토할 것 같아 또. 걔한테 3분에 한 번씩 욕을 보냈어요. 제가 답변을 못한 부분이 있다면 DM으로 직접 찾아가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민은 많지만 행복한 청춘 됩시다. 고민이 많은 것 또한 청춘이니까요. 끝.